정도부사 다음에는 형용사나 심리동사가 붙는 경우, 그리고 또 전치사, 개사구가 있으면 정도부사는 더 뒤로 간다라는 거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할 텐데요. 자, 이렇게 단어들이 떨어져 있었을 때 눈에 보이는 무엇? 十分悠久 바로 잡으셨죠. 그래서 매우 오래됐다, 유구하다라는 뜻이었고요. 네, 두 번째 거에서는 조금 길었는데 对 이런 것들이 중요했어요. 그렇죠? 전치사구 그리고 特别라는 게 있으면 누가 먼저? 전치사구, 개사구 먼저, 그 다음에 무엇? 정도부사를 대동해야 된다. 그래서 위치 한번 보시면요. 确实对学习外语特别重要. 얘는 그냥 일반 부사니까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긴 부사어의 위치였고요. 다음 이제 세 번째입니다. 이런 것도 또 뭐가 보여요? 对医生 그리고 十分이라는 정도부사. 그럼 또 누가 먼저? 얘가 1번, 얘가 2번이에요. 그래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对医生十分宝贵.对医生十分宝贵. 네, 좋습니다. 자, 네 번째예요. 受欢迎이라는 것은 이합사로 인기 있다. 아주 인기 있어요. 그러면 很을 붙여주시면 되는데 여기에도 뭐가 있었냐면 在를 동반한 전치사구, 개사구가 있었죠. 在东南亚라는 것이 더 먼저 와야 된다. 在东南亚很受欢迎. 네, 계속해서 비슷해요. 자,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다섯 번째. 요거는 조금 우리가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는 알 수 있죠. 把라는 것도 전치사 개사다. 그래서 稍微가 있으면 把가 먼저 와야 되죠. 그래서 把馒头 꽃빵을, 그죠? 稍微热了, 그죠? 살짝 데웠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 여섯 번째입니다. 요것도 把로 되어 있고 很이나 非常 내 눈엔 안 보여요. 그러나 요거 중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줬죠? 把书摆得很整齐，整齐라고 해서 우리 가지런하게 놓여져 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부분을 제가 바꾼 거예요. 整整齐齐的를 很整齐. 자, 일곱 번째입니다. 우리 아까 전에 的라는 거 요거 다음에는 명사를 붙여서 시험지가 답을 했는데 어떻게 답을 했다? 极其出色. 그쵸? 어떻게 답을 한 거예요? 아주 뛰어나게 답을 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여덟 번째. 요것도 이제 演得 해가지고 술어 다음에 이렇게 뒤에 보어 넣는 부분이었죠. 相当이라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不错 해서 演得相当不错. 어떤 거? 연기한 것이 아주 좋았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도 부사도 배우셨고요. 오늘은 형용사도 공부를 하셨는데 얘네들이 어떤 위치에서 활용이 되는지 그리고 어순은 어떻게 되는지도 잘 다시 한번 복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저는 HSK 전문 강사 류현이었고요. 여러분들의 기초를 탄탄하게 다져드렸습니다. 우리 3강에서 또 봬요. 再见.